영유아 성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렵기만 한 성교육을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광진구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준비한 놀이키트를 소개합니다. 영유아 성행동 이해 놀이키트에는 성교육 인형극 놀이세트와 비누 만들기가 들어있어요. 두 번째 놀이키트, 비누 만들기. 준비물은 솜누들, 혼합 액상 첨가물, 천연 에센셜 오일, 천연 분말, 지퍼백과 포장용 비닐, 그리고 스티커. 동봉된 지퍼백을 열어 솜누들, 천연 분말, 혼합 액상 첨가물, 향 오일을 각각 한 개씩 넣어주세요. 지퍼백에 공기를 넣고 잠근 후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 계속 위아래로 흔들어 뭉쳐주세요. 공기를 많이 넣을수록 솜누들이 잘 뭉쳐져요. 골고루 섞이면 지퍼백에서 꺼내 손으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다양한 실리콘 몰드, 쿠키 틀, 도장으로 꾸며도 좋아요. 놀이키트를 활용해 놀이하는 방법 잘 보셨나요? 쉽고 재밌게 성에 대해 알아보며 집에서도 놀자!